사실 이곳은 조금 특이한 이력을 가진 집입니다. 최초 분양가 십사억 구천만 원에서 십삼억 구천만 원으로 일억 원 인하됐는데요. 인하폭만 보면 다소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가격 인하와는 별도로 약 열여섯 평 정도를 증축해 실내 면적을 넉넉하게 확보하면서 상품성을 충분히 갖춘 곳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인상적입니다. 갤러리 스타일의 미니멀한 디자인과 거실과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된 구조, 층별로 잘 정리된 공간 구성까지 더해져 내외부의 밸런스가 매우 우수한 집입니다. 또한 이 집은 단독주택 마을의 끝자락에 위치해서 조망이 특히 뛰어난데요. 막힘없는 전망과 한적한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단독주택들이 모여 형성된 단지의 끝자락에 오늘 만나볼 주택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네 세대로 구성된 단지 중 현재 마지막 한 세대만 남아있는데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주차장이 있는 하단부부터 건물 상단까지 붉은 파벽돌로 사용했고 증축된 부분은 징크로 마감했습니다. 주차장은 벙커형 구조입니다. 현재 오버헤드 도어 키가 작동하지 않아서 이 상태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주차장은 열한 평으로 차량 두 대를 여유 있게 주차할 수 있고 수도와 전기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주차를 하고 주차장에서 정원으로 가는 문이 없어서 외부에 있는 대문을 통해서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도로를 제외한 전용 대지가 약 백 평으로 계획관리 지역임을 감안해도 정원의 면적이 여유 있습니다. 정원 대부분은 잔디로 마감되어 있고 계단실에서 현관으로 이어지는 동선과 거실 앞쪽은 석재로 시공했습니다. 울타리는 조망이 좋은 방향은 철제 펜스를 적용해서 시야를 열어두었고 이웃주택이 인접한 쪽은 울타리 높이를 높여 프라이버시를 일부 확보했습니다. 울타리 앞으로는 조경수를 식재했습니다.
주택 측면의 길을 따라 뒤편까지 연결되어 있는데요. 씻은 마사토와 디딤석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주방과 바로 연결되는 문도 있습니다. 현관은 폭이 여유 있습니다. 한쪽으로 다섯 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어서 신발 수납은 여유 있게 할 수 있고 하단에는 띄움 시공을 해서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와 양개형 스윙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실내 면적은 서른 평으로 거실과 주방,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폭은 사 점 오 미터, 길이는 오 점 오 미터로 분리형 구조임에도 넓은 면적입니다. 층고도 이 점 칠 미터로 높아서 공간감뿐 아니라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고요. 가구 배치를 살펴보면 벽 쪽으로 벽걸이 티비를 설치한 후 반대편에 소파를 놓을 수 있는데요. 소파월의 길이가 워낙 길어서 대형 소파를 놓고도 한쪽 공간을 활용해서 작은 서재나 아니면 리클라이너를 놓고 휴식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벽면에는 에탄올 난로와 매립형 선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장으로 마감했고 마이너스 몰딩에 마이너스 걸레받이로 갤러리 느낌으로 연출했습니다. 어, 창호는 전체적으로 이건 창호의 시스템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주방 앞으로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폭은 이 점 육 미터, 길이는 삼 미터로 팔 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배치할 수 있고 식탁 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다이닝 공간 앞쪽에는 홈바 공간이 있는데요. 선반의 폭이 넓고 매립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커피 머신과 또 소형 가전들을 놓고 편리한 동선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인출식 망장이 설치되어 있고 상하부 수납장도 잘 채워져 있어서 메인 주방에 수납을 보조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십일자형으로 앞쪽에는 아일랜드장, 뒤쪽에는 키 큰 장으로 채웠습니다. 먼저 아일랜드장을 살펴보면 폭은 구십 센티미터에 길이는 삼 미터로 여유 있는 면적입니다. 조리 공간은 앞뒤로 확보되어 있고 수전도 두 곳에 설치되어 있어서 준비와 정리, 요리를 편하게 나눠서 할 수 있습니다. 수납장은 아일랜드 하부장뿐 아니라 뒤쪽에 육 점 일 미터의 장이 채워져 있어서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상판과 옆판, 뒤쪽에 미드웨이는 세라믹 제품, 아일랜드 하부장은 무니모, 뒤쪽은 모두 도장으로 마감했고요. 어, 이 뒤쪽에도 양쪽에 콘센트를 설치해서 소형 가전을 편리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어, 후드 일체형 인덕션과 식기세척기 오븐까지 밀레 제품으로 제공되고 냉장고 두 대와 김치냉장고, 냉동고는 엘지 제품으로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조명의 가구의 품질을 높여서 장식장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보조 주방과 보일러실로 사용됩니다. 어, 가스 쿡탑과 환기창, 수납장이 잘 설치되어 있고 앞서 설명드린 정원과 연결된 터닝 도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폭과 길이가 삼 점 일 미터로 여유 있는 면적입니다. 한쪽에는 빌트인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나머지 공간에 침대와 책상까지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바로 야외로 이동할 수 있고요. 벽체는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일 층 메인 욕실은 일 층에 방이 있어서 샤워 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유리 부스가 설치돼 있고 비데 일체형 변기와 수납 공간도 충분히 채워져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층고가 높고 안쪽까지 공간이 여유 있어서 잔짐을 놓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계단은 원목 계단재를 사용했고 핸드레일을 설치해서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이 층의 실내 면적은 서른 평으로 마스터룸을 포함한 두 개의 방과 세탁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마스터룸이 있어서 이 층에 세탁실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한쪽으로 수도시설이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는 병렬이나 워시타워로 배치할 수 있고 이 뒤쪽에는 수납장도 잘 채워져 있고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세탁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설치했습니다. 이 층 메인 욕실은 유리부스를 기준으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안쪽 샤워실의 폭이 넓어서 아이들을 씻기기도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을 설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과 가구의 톤이 어두워서 조명을 조금 더 밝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은 폭은 삼 점 이 미터, 길이는 삼 미터입니다. 한쪽의 길이가 길어서 책상과 침대, 옷장을 놓고 자녀방으로 활용하기는 충분하고요. 또 한쪽에는 전창을 통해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데 테라스의 폭과 길이도 여유 있고 수도와 전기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마스터룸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침실의 면적은 폭은 사 미터, 길이는 사 점 사 미터로 넓은 면적입니다. 제 뒤쪽으로 침대월이 잘 꾸며져 있어서 이쪽에 침대를 배치한 후 아래쪽에 공간이 여유 있으니까 추가로 가구를 배치할 수 있고요. 곳곳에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전창을 만들었는데 야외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조망이 워낙 좋아서 유리 난간재를 선택했고, 그래서 한 번씩 바람을 쐬며 부부만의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은 폭은 이 점 구 미터, 길이는 삼 점 칠 미터입니다. 먼저 앞쪽 수납장은 유리도어를 사용해서 자주 입는 옷들을 보관하기 좋고, 이 안쪽 수납장은 무늬목으로 이불이나 계절이 지난 옷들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의류 관리기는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이 중앙에는 액세서리장과 서랍장까지 구성도 좋습니다. 욕실 앞쪽에는 넓은 화장대도 설치했습니다. 욕실은 반듯한 모양의 각 코너마다 세면대, 욕조, 사우나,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면대는 폭을 키워서 욕실 용품을 편하게 올려놓고 활용할 수 있고 하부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어, 욕조는 대형 욕조를 선택했고 환기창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한두 분이 사용할 수 있는 편백나무 건식 사우나가 설치되어 있고 비데 일체형 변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최초 분양할 당시에는 이 층 구조의 삼 층은 옥상이었는데 이번에 삼 층을 새로 실내 공간으로 증축하면서 약 열여섯 평의 멀티룸이 생겼습니다. 어, 이 멀티룸은 기역자 구조로 대략적인 폭은 삼 점 사 미터에 전체 길이가 칠 미터로 넓은 면적입니다. 그래서 작업실이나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별도의 문도 설치돼 있어서 개인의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쪽에는 욕실이 있는데요. 화려하지는 않지만 폭과 길이가 넓어서 좀 여유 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루프탑 테라스는 약 열 평의 면적을 사용합니다. 워낙 조망이 좋아서 유리난간재를 사용했고요. 수도와 전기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어, 삼 층의 멀티룸과 연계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상주 인원이 없어서 집을 보실 분들은 사전 예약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신유리였습니다.